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부터 영상을 찍게 되는 타란툴라 코리아 채널을 담당하고 있는 멍이멍이라고 합니다. 이제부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주 높은 퀄리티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구독을 하실 수 있는 회원분들에게 정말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다소 미흡한 부분이 있지만 점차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 많은 영상 시청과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제일 큰 골리앗이라는 타란툴라를 소개할 건데요. 그 중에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핑크풋 골리앗으로 선택을 했고요. 이 종은 전 세계에서 제일 큰 종으로 알려져 있어서 우리 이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을 보실 분들에게 제일 첫 번째로 강렬한 친구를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핑크풋 골리앗 같은 경우는 어, 남미에서 그리고 베네수엘라 지역에서 서식하고요. 전 세계에서 제일 큰 타란툴라입니다. 어, 어느 정도로 크냐면 보통 성체 기준 이십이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크는 걸 제가 확인을 했고요. 가끔 수컷 같은 경우는 더 크게 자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먹성이 타란툴라 중에 제일 좋아요. 그래서 한 번에 귀뚜라미 성체급 한 다섯 마리, 여섯 마리쯤 먹고, 그래서 먹성으로 키우시는 분들, 그리고 크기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걸로 관상으로 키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역시 압도적인 크기죠. 일단 유체가 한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일반 유체들보다 훨씬 크고요. 크기 때문에 키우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먹성이 워낙 좋아요. 이미 성체 크기 자체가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수컷 완성체 같은 경우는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초대형 타란툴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먹성입니다. 먹성 같은 경우는 유체부터 귀뚜라미 중 사이즈를 사냥할 정도의 사냥 능력이 있어요. 그만큼 먹이에 집착이 강하고요. 성체 기준은 어, 귀뚜라미 열 마리까지도 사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우기가 이제 사-, 피딩하는 재미가 있는 종입니다. 세 번째, 성장 속도입니다. 성장 속도 같은 경우는 거의 보통 유체에서 삼 주에서 어, 오 주 사이에 한 번씩 탈피하는데요. 보통 점 오 배가 커져요. 그러니까 삼 센티미터에서 거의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까지 한 번에 성장하는 친구들이고, 일 년만 키워도 잘 키우면 십삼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종입니다.
핑크풋 같은 경우는 배애성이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라운드에서 서식하고요. 어, 은신처가 따로 없어도 사육장 안에서 배로 아주 잘 큽니다. 배로 잘 크기 때문에 관상 목적으로 아주 좋고요. 그리고 관찰하기도 좋고 피딩했을 때 그런 와일드 같은 장면들을 볼 수 있다는 게 골리앗의 가장 큰 매력이죠. 단점은 털이 있습니다. 원시적인, 제일 원시적인 거미이기 때문에 털 쐐기가 좀 강해요. 그렇다고 털에 독성이 있는 건 아니고 털을 현미경으로 보면 가시들이 있는데 이게 사람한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알레르기 성향이 있는 분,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제일 큰 단점이죠. 두 번째 단점으로는 가격입니다. 분양가 자체가 좀 높게 형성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워낙 원시적인 타란툴라이기 때문에 번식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가격대가 높게 잡아 있고, 그리고 그렇다고 또 다산종으로 번식하는 친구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가격대가 좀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단점입니다. 그리고 핑크풋한테만 있는 단점인데요. 원래 골리앗 같은 경우는 유체 때부터 발색이 고정 발색이에요. 그래서 성체까지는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그러니까 발색으로 성장을 하면서 외형만 바뀌는데, 핑크풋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유체 때 핑크색 장화를 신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성장하면서 조금씩 지워지고 결국은 성체 땐 다 보여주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게 핑크풋, 핑크풋 골리앗한테만 있는 단점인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총평으로 얘기하자면 핑크풋 골리앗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타란툴라를 키워보셨던 분들이 키우시는 거를 권장을 해요. 왜냐하면 털, 쐐기털이 있기 때문에 이게 사람한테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느 정도 다른 종들이나 아니면 쐐기털이 있는 종들을 키워보신 분들이 이제 키워보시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 타란툴라를 키우시는 분들이 이게 워낙 크게 자라고 이런 게 좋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게 탈피를 하면서 워낙 커지고 외형적으로 워낙 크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다른 종들을 키워보시고 나서 이제 키워보시는 거를 추천합니다.